대한민국이 소문이 나 있는 남원 땅에 이렇게 와서 어, 우리 사장님 사모님들을 뵙게 돼서 참 어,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는 전주 옹고을지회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예, 사장님 좀 이따가 전화 드릴게요. 예, 좀 이따가 연락드릴게요.
연합회장은 지회가 이렇게 돌아가면서 책임을 맡게 되어 있는데, 저희 올해 옹골지회 차례가 돼서 제가 올해 이렇게 회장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지난 십이월 십사일 날 연합회장 취임을 하고 그 직후에 우리 윤 회장님께서 저한테 뜻밖의 전화를 주셔가지고 남원지회가 그간에 조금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었지만 앞으로 이렇게 심기일전해서 잘 해보기로 이렇게 어, 뜻을 모았다고 그런 말씀을 제가 들었을 때 얼마나 제가 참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 주에 수일 전에 저희 사무국장하고 우리 이제 윤영석 회장님하고 유한준 회장님을 좀 뵙고 연합회 차원에서 격려를 좀 해드려야 되겠다 하고 어, 이 남원을 왔어요. 한 십여일 됐을까요? 제 딴에는 위로를 좀 드리려고 남원을 왔는데 제가 우리 두 회장님들을 뵙고 어, 그 일터도 제가 가서 보고 우리 회장님들의 그 말씀을 제가 이렇게 들으면서 오히려 제가 위로를 받고 제가 격려를 받았어요. 얼마나 제가 감사하든지. 이렇게 지금 뭐 지회 자체는 좀 힘든 부분이 있지만 우리 회장님께서 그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어쨌든 이 남원 땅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기 위해서 많이 그 애쓰시는 모습이 그렇게 감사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글로벌 지회도 창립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어, 참 모두 힘을 모아서 이렇게 열심히 해보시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정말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clears throat> 뭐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씨비엠씨는 어, 어떤 뭐 친교도 있고 당연히 뭐 사람 모이니까 친교도 있고 또 우리가 좋은 마음으로 봉사도 하지만 우리는 그 차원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가 늘 되뇌이듯이 어, 우리가 일터를 변화시키고 그런 가운데 에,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더 확장시켜 가고자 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 안에 우리가 모였다고 저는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씨비엠씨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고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어, 그래서 정말로 어, 뭐 힘들기는 우리 남원만 힘든 것이 아니고 다 힘들어요. 다만 인수가 조금 많은 데도 있고 그러지만은 힘들기는 다 힘든 그런 어, 상황인데, 또 더군다나 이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대부분의 지회들이 많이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연합회장으로서 참 많이 안타까운 마음이고, 어, 어쨌든 이 금년에 조금이라도 더 분발해서 어, 지회를 더 세우고 어, 우리 회원들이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 이렇게 어, 있습니다. 예, 지금 연합회에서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여러 가지 행사들을 어, 항상 이렇게 정기적으로 하는 뭐, 뭐 체육대회도 있고, 우리가 이제 한국대회도 참석을 하고, 또 뭐 비전스쿨이나 리더십 스쿨이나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가 연례적으로 이렇게 해왔던 것들이어서 이제 그것도 뭐 그대로 이제 할 수밖에 없죠. 근데 코로나 상황이 사실은 그러한 것도 우리가 하지를 못했어요. 체육대회도 하지 못했고, 한국대회도 뭐 온라인을 통해서 하는 그런 그 어려운 시기들을 이렇게 보내었는데, 올해는 뭐 여전히 그런 것들을 해보려고 계획은 하고 있지만 이게 지금 우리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니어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이런 상황들을 어서 속히 풀어주셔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연합회에서 금년에 꼭 좀 시도해보고 싶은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 하나가 있는데, 지금 다 이렇게 소개들을 하실 때 지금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지금 뭔가 이렇게 다 하고 계시잖아요. 예, 소도 키우시고 식당도 하시고 공장도 하시고 딸기 농사도 지으시고 우리가 다 그렇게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전주에서 가장 유명한 마트를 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어떤 마트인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좀 알아보시면 유명한 마트. 여하튼 가장 유명해요.
유명 마트. 유명 마트.
근데 이제 우리가 좀 말씀이 길어져서 참 죄송합니다만은, 그 지회에서 자주 이제 그 조찬 모임을 할 때 경영 포럼을 해서 사업장의 어떤 그런 현황들을 이야기하고 이제 함께 고민도 토로하면서 그런 시간들을 보내왔는데, 그게 조금 깊이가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 전국에서 보니까 한 서너 개 지회에서 이 비즈니스 포럼을 아주 깊게 하는 그런 지회들이 있어요. 그게 이제 어떤 점이냐면은 그 어떤 사업 규모가 비슷한 분들, 그런 분들끼리 이렇게 팀을 뭐 한 대여섯 분씩이라도 이렇게 팀을 이루어 가지고 그 사업장의 모든 것을 다 내놓고 공유를 하는 거예요. 남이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많은 비밀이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은 거기에 들어가기는 어렵지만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우리가 여기에서 이 포럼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절대 비밀을 유지한다는 서약서를 쓰고 그렇게 어, 그 비즈니스 포럼을 해서 내 사업장의 모든 상황을 공개하고 또 공유하고 어떤 문제가 있는지 또 함께 이야기해서 거기서 서로 피드백을 통해서 문제들을 이렇게 보완해 가고 또 함께 기도하면서 이 사업장이 많이 부흥하는 그런 지회들이 몇 개 지회가 있어요, 전국에서. 근데 저희 온고을 지회도 여러 해 전에 한 칠, 팔 년 전에 중앙회에서 그, 어, 그쪽에 전문가가 오시고 광주의 한 지회에서 그 그룹이 있더라고요, 광주에. 거기서 그 사장님 한 분이 오셔가지고 사례 발표를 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도 저렇게 해봤으면 좋겠다 했는데 그걸 못했어요.
음.
근데 늘 마음에 담고 있었는데 이제 올해 제가 그 책임을 맡았기 때문에 꼭 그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연합회를 중심으로 해서 일단 우리가 어, 이월 중으로 이월 하순쯤에서 전문가를 모셔서 우리가 교육을 받고 우리가 그것을 시도를 해서 어, 그게 정말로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면 모든 지회에 보급을 해서
음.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어, 친교도 하고 예배도 하고 봉사도 하지만 우리는 사업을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크건 작건 우리는 다 뭔가 지금 사업을 어, 하는 사람들이고 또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우리가 성장하지 않으면 사실 우리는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잖아요. 지난번에 남원에 와서 우리 회장님 그 식당을 가서 보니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야, 이렇게 지금 코로나 상황에 식당이 이렇게 잘 되는구나. 참 제가 감사한 마음이 들었는데 우리 나중에 회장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온, 오기 시작한 지가 불과 얼마 안 됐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상당히 여러 날을 힘든 시간들을 모두 보내셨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에 어, 우리 연합회가 먼저 앞장을 서서 실질적으로 이 우리의 사업 현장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비즈니스 포럼을 우리가 육성을 해서 어, 그 부분에 효과를 내고 또 지회에 다 함께 그것, 그런 시스템을 보급을 해서 정말 우리 씨비엠씨가 어, 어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가는데 우리 일터가 잘 되어야 되잖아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런 부분에 힘써서 어, 해보려고 합니다. 예, 또 이렇게 귀한 자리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사모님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 씨비엠씨는 단순한 친구 모임 정도가 아니고 정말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시켜 간다고는 거룩한 비전으로 우리는 부르심을 받은 소명을 가진 사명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을, 그 부분을 우리가 깊이 생각해서 정말 우리 남원지회가 앞으로는 틀림없이 잘 될 거예요. 저는 지난번에 회장님 말씀 듣고 제가 얼마나 마음에 감동을 받았는지 몰라요.
아멘. 아멘.
예, 글로벌 지회가 또 이렇게 창립이 되어서 함께 두 지회가 연합해서 정말 우리 남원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아름답게 확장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아멘.
존경하는 우리 두 분 목사님께서 이렇게 잘 지도를 해주셔서 그, 어, 귀한 그런 말씀들이 이제 바탕이 돼서 우리 남원지회나 글로벌 지회가 올 한 해 더 잘 성장했으면 좋겠고, 연합회에서도 최선을 다해서 힘을 보탤 수 있는 부분들을 찾아서 힘을 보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